고집 엄청납니다. 특히 음식에 관해서는 고집이 세서 멱살이나 고성은 정말 나올 뻔했었어요.
음식에 있어서는.
보면 안 셰프가 되게 온순하게 생긴 것 같지만.
카메라가 꺼질 때는 젊은 사람이 왜 이렇게 유도리가 없냐고 이제 말씀을 뭔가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감정적인 그런 게 오갔지만.
여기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천이십사 미슐랭 쓰리 스타를 받은 레스토랑 모수의 오너 셰프 안성재가 기뻐하고 있습니다.
어, 모수가 아 모수가 별 세 개 받았대.
대한민국 유일 미슐랭 쓰리 스타라니, 그는 정말 자랑스러운 한국인이 아니라 그는 사실 미국인이라고 합니다. 안성재는 천구백팔십이 년 한국에서 태어났지만 열세 살 가족을 따라 캘리포니아주로 이민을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는 요리와는 전혀 관련 없는 미군 정비병이 되었으며 이라크 전쟁 당시 파병까지 다녀왔다고 하죠. 그는 그렇게 전쟁 도중 먹게 된 실력 있는 취사병의 요리에 감격해 요리사가 된 게 아니라 이번에도 요리와 전혀 관련이 없는 자신의 정비병 경험을 되살려 전역 후 고급 차량 정비사가 되기 위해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정말 뜬금없이 정말 우연히 차를 타고 가다가 하얀 옷을 입은 사람들을 발견하고 그 사람들이 너무 멋있다고 느껴져 홀린 듯이 차에서 내려 따라갔는데 알고 보니 거긴 요리 학교였고 너무 새로운 느낌을 받았다고 하죠. 그는 그렇게 정말 영화에나 나올 법한 이유로 우연히 요리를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원래 정비공이 되는 게 꿈이었는데 운전을 하다가 하얀 옷을 입은 사람들을 보게 됐고 보니까 그게 요리 학교였어요.
저는 원래 메카닉이 꿈이어가지고 학교까지 갔었어요. 어느 순간에 뭐 차를 타고 가는데 하얀색 옷 입은 분들이 막 계셔가지고 뭔가 하고서는 차를 세우고 들어갔는데 요리 학교더라고요. 그게 너무 새로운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있다고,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하고서는 전부 다 캔슬하고.
그는 그렇게 요리 학교를 등록하고 조금씩 배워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그는 만 스물네 살이었고 요리를 전공하는 다른 학생들의 나이에 비해 매우 늦은 나이였죠. 뭐야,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금수저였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는 요리를 배울 때 월세가 없어 오두막에서 지내야 할 정도로 형편이 많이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리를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찾아왔었다고 하죠.
그때는 제가 돈이 없었어서 좀 이렇게 어려웠어서 와인 그 포도밭 안에 중간에 있는 오두막 같은 게 있었어요. 여기에 돈 그러면은 아 뭐 이백 달러만 내면은 여기 살게 해줄게. 그래서 거기서 살아서 밖에 나가면은 막 동물이 지나다니고 포도밭 중간에서 제가 뭐 살고. 근데 일 년 반짜리인데 첫날부터 돈이 없으니까 학교 다닐 동안 설거지에서 굴도 까고 뭐 하고 서빙도 하고 너무 힘들었죠. 사실 그만두고 싶은 마음도 많았고 다시 정비를 할까 했는데
하지만 책임감이 강했던 그는 힘들수록 더 해내야겠다는 오기가 생겼죠.
여러 가지 좀 아, 그냥 끝까지 한번 가보자라는 마음을 가지니까 또 뭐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아, 요리사라는 길도 되게 멋있는 길이구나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요리사가 되는 거를 꿈으로 만들었고 그 후로는 한 번도 뒤를 돌아본 적이 없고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그의 이런 남다른 책임감은 그를 까다로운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까다롭다는 백종원 앞에서도 절대 굴하지 않을 정도로 말이죠.
의견이 불일치할 때는 어땠나요?
아니, 카메라가 있으니까 멱살을 못 잡고. 멱살이나 고성은 정말 나올 뻔했었어요. 보면 안 셰프가 되게 온순하게 생긴 것 같지만
양보하지 않을 땐 또 양보 없는.
아니, 아니, 아니 양보하지 않을 때는 아니, 양보를 안 해요. 되게 어, 생각보다 되게 고집이 세다라고. 고집 엄청납니다. 특히 음식에 관해서는 고집이 세서.
음식에 있어서는.
카메라가 꺼질 때는 젊은 사람이 왜 이렇게 유도리가 없냐고 이제 말씀을 뭔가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감정적인 그런 게 오갔지만 누가 올라갈 수 있고 뭐 이런 거를 어려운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이십 분이 걸리던 한 시간이 걸리던 저희는 최대한 옳은 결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Our service team, they, uh, I tell them to take a, a ballet class.
Mm.
You know, why?
Mm.
You know, you sitting down for three hours, two, three hours, you're watching them serving your food.
Yeah.
If their movement is, you know, robotic or stiff or kind of, you know, awkward, you're not gonna feel comfortable. You know, you're not gonna feel uh, amused or, or entertained by the, that time. So every movement, even for the, the last touch when a server drops the food, has to be beautiful in a way.
Demanding. He knows what he wants, but uh, he's also uh, he's also very respectful. Um, wants to hear uh, our ideas or input.
하지만 이런 그의 까다로움은 최고의 요리를 만들어내고 고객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준 가장 큰 원동력이 되었죠.
고객님들을 기쁘게 하는 거가 우선인 거고요. 손님들을 기쁘게 했다는 거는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저희의 어떤 보람인 거죠.
우리 어머니 아버지 음식을 만들어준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음식을 만들면 얼마만의 정성을 자기가 느꼈어요. 정성이 습관이 되고 습관을 하- 가지다 보면은 그거를 사람들이 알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그만큼의 자기만의 성장을 하는 거고.
그는 그렇게 베버리힐스의 우라사와 나파밸리의 더 프렌치 런드리, 샌프란시스코의 베누, 샌프란시스코의 아지자를 거치며 무급 요리사에서 총괄 셰프까지 성장했으며 결국 이천십육 년 샌프란시스코에서 자신의 레스토랑인 모수를 개업하게 됩니다. 하지만 레스토랑 개업은 시작부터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모수의 자금난이 심해 인테리어도 비어있고 간판도 달지 못했으며 디너 가격을 높게 책정한 이유로 유명한 푸드 칼럼니스트에게 모든 dish들이 흥미로웠지만 요리가 아직 미완성인 듯 밸런스가 부족한 것들이 많았다. 무명 셰프가 개업부터 너무 비싼 가격을 책정했다. 와 같은 평을 당하며 폐업 위기에 몰렸지만 안성재는 다음과 같은 피드백을 반영하여 더욱 부족한 부분을 개선했고 결국 푸드 칼럼니스트에게 맛이 눈부시게 화려하다 라는 극찬을 받고 미슐랭 one star를 따내며 위기를 넘기게 됩니다. 그렇게 샌프란시스코에서 잘 나가던 그가 이천십칠 년 갑자기 돌연 한국으로 돌아가겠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가족들과 함께 균형 있는 삶을 보내기 위해서였죠.
제가 살아오면서 가족은 항상 중요했어요. 사실 샌프란시스코에서 미슐린 one star 레스토랑을 운영했지만 이 레스토랑을 닫고 한국으로 오게 된 것도 어떻게 하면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그 일과 삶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는 직업적인 책임감뿐 아니라 가족에 대한 책임감도 남달랐던 것입니다. 사실 레스토랑 모수의 뜻도 가족과의 행복했던 경험에서 만들어진 단어였죠. 그는 그 행복했던 경험을 고객에게 나누고자 했던 것이었습니다.
모수는 처음에 손님들에게 행복한 시간을 선사하려는 목적으로 제가 이름을 만들었는데, 제가 가장 행복했던 추억이 무엇인가 생각을 했을 때에 가족들과 함께 코스모스 꽃밭에서 제가 뛰어놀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아, 코스모스라는 것을 응용을 해서 이름을 만들어야겠다. 모수라는 개인적인 감상을 담은 이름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한국으로 돌아오면서 자신의 레스토랑 모수도 서울 한남동으로 이전했습니다. 이후 서울에서 미슐랭 투 스타를 획득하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한국의 유일한 미슐랭 쓰리 스타를 따냈습니다. 이는 국내 최연소 기록이었죠.
어, 모수가, 아, 모수가 별 세 개 받았대.
이십사 세에 시작하여 사십일 세에 정점을 찍은 안성재. 그는 말합니다. 자신의 꿈은 따로 없다고. 그냥 매일 하루하루를 일관성 있게 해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어떤 셰프가 되겠다라는 건 없어요. 또 지속적으로 일관성 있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매일매일 매일 다른 손님이 오시고 그 다른 손님이 똑같이 경험을 하시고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으시려면 일관성 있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